중구에서 제이 회 잡 매칭 데이가 개최됐습니다. 직장을 구하는 사람과 구인을 하는 기업이 만나는 날, 지금 그 현장 속으로 출발합니다. 공항과 인접해 있어서 관련 산업 등 좋은 일자리가 가득한 중구에서 잡 매칭 데이가 개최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두 번째로 개최된 채용 행사로 영종의 상주기업 열세 개 업체와 취업을 원하는 지역 주민 팔백이십삼 명이 면접에 참여했습니다. 이 중 십사 점 칠 퍼센트, 백이십일 명의 주민이 현장에서 채용됐습니다. 잡 매칭 데이에 참여한 기업들은 면세점 협력업체, 공항 관련 물류업체, 복합리조트 관련 협력업체, 단체 급식업체 등 다양한 직종이 참여해 주민의 관심도를 높였습니다. 일자리가 부족한 지역 주민에게 취업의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의 상주업체에게도 좋은 기회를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중구의 제이 회 잡 매칭 데이에 참여한 주민들은 행사 시작 전부터 행사장을 둘러보며 참여 업체 현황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면접을 봤는데요. 행사가 시작된 이후부터는 행사장은 그야말로 인산인해. 많은 구직자가 몰려 현장의 열기를 높였습니다. 일자리를 구하고자 하는 구민들의 절실함과 호응도로 인해 중구는 유월에도 잡 매칭 데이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칠월에는 대규모 채용 박람회를 열어 앞으로도 끊임없이 일자리 프로젝트를 추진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업난 해소와 좋은 일자리 발굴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중구. 앞으로도 구민에게는 좋은 일자리 소개를, 지역 상주업체에게도 기회의 자리를 계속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구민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